와이프 입장에서는 너 더 바쁜데 더 이제 안 해준다는 것도 있고, 저녁 같은 데는 내가 일부러 나가버리니까 거의 밖에 나가고 이제 저녁에도 막 손님 많을 때는 한 막 테이블이 다 찰 때도 있거든요.
음, 음.
저희 테이블이 한 백, 백여 명은 차는데 찰 때도 있는데 나는 이제 이미 약속은 해놨고, 근데 또 와이프 입장에서는 안 갔으면 꼭 그거 가야 될 자리니 아니니 막 그러면서 따져버리니까 또 손님도
음.
아니, 일이 바쁘면 일을 하셔야죠. 우리 돈 벌 수 있는 게 이거잖아. 이게 그런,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모임 같은 건 그건 웬만해서 정해져 있잖아. 바로 뭐 잡히는 즉흥적인 약속이니까.
음, 음. 네.
그러면은 즉흥적으로 또 친구들이 막 술 좋아하고 해가지고 아 어디 가서 뭐 한잔하자 한잔하자 그러면은 그냥 가는 게 그러면서 또 돈 쓰지 몸 버리지 그 일을 다 하려 그러면은 또 이제 신랑한테 전화를 해. 짜증을 내요. 어째 말도 안 하고 그렇게 가냐고 일 다 끝내놓고 가라고 막 그래요.
음.
화가 나니까는.
음.
그러면은 신랑은 그것 때문에 이제 술을 한 잔 먹고 와서 기분 나쁘면 또 집에 와서 소리를 질러요.